안녕하세요. 2021년 하반기 아트플로어 이혜영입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고양시립 아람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로즈 와일리 전시를 관람하기 위해서인데요. 짠! 이곳이 바로 전시가 진행 중인 고양시립 아람미술관입니다. 이제부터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로즈 와일리전은 6월 23일에서 9월 26일까지 관람하실 수 있으세요. 오디오 가이드도 입구에서 받으실 수 있고, 전시장에 들어가기 전에는 열체크와 손소독, 안심콜까지 꼭꼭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이제 저희와 함께 전시를 관람해볼까요?
짠! 오디오 가이드를 끼고 나타난 아트플로어 이유경입니다. 이번 전시는 총 4개의 섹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세 작품을 위주로 로즈 와일리전을 함께 감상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각 작품인 노래하는 북한 어린이들입니다. 신문에서 아이들의 이미지를 본 와일리는 보통의 어린이들과는 달리 철저히 훈련받은 듯한 똑같은 입모양에 감탄했다고 합니다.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개별 조각으로 제작해 각 개인의 정체성을 부여해주고자 했던 그녀의 의도를 알고 나니 더욱 의미 있는 작품으로 다가왔습니다. 잠깐! 테이트 모던 VIP룸의 작품이 있는 이 구역은 촬영이 불가능하다는 점! VIP룸의 작품들을 눈으로만 담은 후 저는 손흥민의 토트넘 유니폼이라는 작품 앞에 왔습니다. 이 섹션은 축구에 관한 작품이 모여있는 만큼 특별히 손흥민 선수의 오디오 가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평소 축구와 손흥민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로즈 와일리의 스페셜 에디션으로 2020년 최신작이자 이번 전시를 위해 제작한 특별 작품입니다. 유니폼에는 손흥민 선수의 친필 사인까지 담겨 있어 생생함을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세계의 단색동물 시리즈 중 레드 페인팅 새, 여우원숭이, 코끼리입니다. 이 시리즈는 맨손을 큰 물감통에 담가 칠하고 실스 위에 천을 덧붙이는 수정 방법이 특징적입니다. 작품 앞에 서니 약 5m 크기의 캔버스에 칠해진 붉은 동물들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 강렬함 때문인지 이번 전시의 포스터에 사용되기도 한 작품입니다. 나이보다는 그림으로 더 유명해지고 싶다는 로즈 와일리의 말처럼 전시 감상 내내 작품 그 자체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마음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처럼 로즈 와일리의 세심한 관찰력과 일상에 대한 사랑을 온몸으로 느끼셨다면 이제 아트샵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트플로어 김세린입니다. 전시회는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아트샵을 구경하러 가봅시다. Go go! 첫 번째로 로즈 와일리 그림이 담긴 푹신한 러그가 보이네요. 그 옆에는 움직이는 엽서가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재미있어서 한참을 움직여봤던 것 같아요.
다음은 전시회의 꽃 전시 도록입니다. 도록을 사면 전시회장을 집으로 데려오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죠? 구매 강추드립니다. 손흥민 선수 그림이 담긴 파일도 있네요. 자, 아트샵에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이 에코백, 너무 fancy하지 않나요? 독특하고 귀여운 이 귀걸이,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소개해드린 굿즈들 외에도 북마크, 머그컵, 마스킹 테이프 등의 다양한 기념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전시회를 관람하신 뒤엔 꼭 아트샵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기념품을 통해 전시회의 여운을 오래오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하반기 아트플로어 큰꽃 으아리팀의 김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